나는 좀 베이스에 커버가 돼 있어서 좀 커버력이 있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단지형에 들어있는 거 있죠. 이런 친구들 중에서도 흰기가 뽀얗게 들어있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런 친구들은 커버력이 있거든요. 이렇게 발랐을 때 내 피부톤을 커버하는 게 보이시나요? 제 피부 색깔이 안 보이죠? 삐아도 엄청 좋아하거든요. 요요요요 으악! 덜어서 사용하고 있어서 통에는 지금 이렇게 덜어져 있는 느낌이 있는데 이것도 그냥 바로 찍어도 피부톤이 이렇게 커버되거든요. 이게 엄청나게 큰 차이예요. 피부톤이 커버되냐 안 되냐. 이런 뽀용한 컬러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 있잖아요. demure makeup이 좀 약간 트렌드다 보니까 이거는 맥 건데 이것도 제가 되게 예뻐하거든요. 톤 다운된 로지빛. 커버가 되는 것과 아닌 것의 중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 이거 자체는 엄청 커버력이 이렇게 있는 편이지만 색깔이 엄청 진하잖아요. 이걸 이렇게 올릴 수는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굉장히 펼쳐서 넓게 발라준다고 생각하면은 맑게 발색되는 것 같으면서 살짝 커버력이 있는 느낌으로 발리거든요. 기술력이 어느 정도 어, 올라왔다 이러신 분들은 진한 컬러를 넓게 펴바르면 이런 느낌이거든요.